고등수학하의 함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 연습 문제 113쪽에 103번입니다. 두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A, B, C고 Y는 D, E로 되어 있습니다. 이 함수는 X에서 Y로의 함수입니다. 이 함수 중 치역과 공역이 같은 것의 개수. 자, 이 말 무슨 말입니까? A, B, C, X에 있는 모든 원소가 D, E, 여기도 다 대응되고 여기도 남는 게 없이 다 대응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얘기는 함수값을 갖는 원소라 원래 공역에 있던 원소가 다 모두가 같다는 뜻이죠. 그죠? 여기 이게 다 대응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함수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함수의 개수는 2의 3승이죠. 그죠? 2의 3승. 여기에서 모두 D로 가는 경우하고 모두 E로 가는 경우 두 가지를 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2를 빼면 되는 겁니다. 6가지가 있는 겁니다. 6가지가 있습니다. 네, 함수의 개수가 x가 A, B, C 3개가 있고 y가 1, 2, 3, 4, 4개가 있다. X에서 Y로 가는 함수 F라고 할 때 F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죠? 중복순열이죠. 그죠? 중복순열입니다. 아직 안 배웠죠? 그렇죠? 네. 그럼 해볼까요? A, B, C가 있는데 A가 대응할 수 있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4가지가 있죠. B도 4가지가 있죠. 그죠? C도 4가지가 있습니다. 모두 4가지 있으니까 4의 3승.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뒤에 거의 앞에 거 지수가 바로 함수의 개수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여기서 2의 3승이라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104번 문제입니다. X의 원소가 A, B, C가 있습니다. X에서 X로의 함수랍니다. 이 함수는 X에서 X로의 함수인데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4, 2x 플러스 1, 3. 세 가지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2보다 적거나 같을 때, 1보다 적거나 같을 때, 또 X가 1보다 클 때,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해라. 그런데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항등함수라고 했습니다.
자, 항등함수는 어떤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합니까? 자신에게 대응되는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하죠. 그죠? F1은 1로 가고 F의 2는 2로 가고, 즉 F의 X가 X가 되는 함수가 우리는 항등함수입니다. 자신에게 대응되는 함수. 자, 이건 함수가 다 다르죠. 어떻게 합니까? 이럴 때는? 일단 그림을 그려볼까요? 그림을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또 1에서 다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그죠? 마이너스 4. 아, 마이너스 4입니다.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서는 2x 플러스 1입니다. 1을 지나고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3이 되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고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죠. 그죠? 1일 때에는 3이 되는 거니까 그때가 3이죠. 그죠? 그때가 1입니다. 1. 자, 근데 1보다 클 때 어떻게 돼요? 3입니다. 3. 3인데 이렇게 돼 있죠. 그죠? 3은 여기 들어가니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뭡니까? 불연속입니다. 근데 자, 이 함수가 항등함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y equal x랑 만나는 교점이 바로 항등함수가 될 수 있는 값이죠. 그죠? 해볼까요? 여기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지나겠죠. 그죠? 여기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3이죠. 그죠? 이렇게 돼서 여기 지나고 여기 세 가지가 있죠. 그죠? 세 가지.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가지가 y equal x랑 만나는 점이니까 여기에 y equal x죠. 그죠? 그 점의 좌표가 바로 항등함수가 될 수 있는 x값이 되는 겁니다. 자, 1번은 어떻게 됩니까? 1번은 3이죠. 그죠? 요건 마이너스 4. x가 얼마입니까? 이때? X가 마이너스 3이죠. 그죠? 이때. 요 만나는 점. X가 마이너스 4. 두 번은 어떻게 돼? 2번은 어떻게 돼? 2번은 어떻게 됩니까? 뭐하고 뭐하고? 요 그래프하고 2x 플러스 1하고 x하고 만나는 점이니까 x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고 이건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자, 3번은 어떻게 됩니까? 3번은 3과 마이너스 나누니까 x가 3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그래서 항등함수가 될 수 있는 x의 값은 x의 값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3 이렇게 몇 개가 있습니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세 가지. 이걸 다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자, 105번입니다. X가 집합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1, 3 이렇게 다섯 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X에서 X로의 함수입니다. 이 함수는. 그런데 fx와 f-x가 같게 되는 이거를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 문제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걸 만족해야 되죠. 쉽게 말하면 우함수란 얘기입니다. 기함수, 우함수일 때 우함수. 우함수는 y축에 대칭인 함수를 우함수라고 하죠. 짝수함수. 기함수는 홀수함수, 즉 원점에 대칭인 함수를 얘기합니다. 이거는 기함수죠. 그죠? 아, 우함수죠. 그죠? 기함수는 어떻게 됩니까? 기함수는 f-x가 마이너스 fx가 되죠. 그죠? 요게 기함수죠. 그죠? 자, 그런데 이거 대응하는 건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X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1, 3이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1, 3이 있는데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예를 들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이면 3, 3이면 마이너스 3 되죠. 그러니까 3과 마이너스 3은 같은 값에 대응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대응하고, 그죠? 아니면 뭐 이렇게 대응하고 같이 대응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이렇게 대응하고, 그죠? 그러니까 F3과 F-3이 같게 되는 경우는 총 몇 가지가 있습니까? 다섯 개로 갈 수 있죠. 다섯 가지가 있죠. 얘들이 택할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F1과 F-1 있죠. 얘들도 몇 가지입니까? 얘들도 다섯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남은 게 뭡니까? 0입니다. 0. F의 0. F의 0이 대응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입니까? 이건 다섯 가지죠. 그죠? 얘가 다섯 가지 대응할 수 있고 얘도 다섯 가지 대응할 수 있고 얘도 대응할 수 있는데 각각은 다 독립입니다. 그렇죠? 얘가 뭐 3에 간다고 해서 얘는 3에 못 갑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따라서 각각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5 곱하기 5 곱하기 5에서 총 몇 가지입니까? 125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걸 만족한 함수의 개수는 125가지입니다. 이거 옛날에 모의고사에서 한번 비슷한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108번입니다.
F circle G의 X가 X제곱 플러스 4고 그 다음에 HX가 X-1입니다. 그러면 F circle G circle H의 X가 20이 되는 모든 실수 X의 값을 구해라. X 값의 합을 구해라. 자, 이거는 알고 있는 건 F circle G죠, 그죠? 근데 이건 뭡니까? G circle F가 H가 돼 있죠. 근데 우리가 합성함수는 결합법칙 성립합니까? G circle H는 F circle G의 circle H. 합성함수는 결합법칙 성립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꿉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F circle G의, 그죠? HX로 바꿀 수 있죠. 이게 20이 된다. 근데 F circle G는 뭡니까? 이거죠, 그죠? 여기 이게 들어가면 되죠, 그죠? X-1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제곱 플러스 4가 20이 되는 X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데 5가 되죠. 마이너스 15가 되죠, 그죠? 이건 뭡니까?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3이 돼서 결국은 X는 뭐가 됩니까? 5이거나 X는 마이너스 3이 된다는 뜻입니다. 두 개 더하면 얼마죠? 2가 되겠죠, 그죠? 답은 2가 됩니다. 자, 109번입니다. 함수 fx가 마이너스 ax 플러스 b이고 gx는 3x 플러스 4입니다. F circle G와 G circle F 만족시킨다. 즉 합성함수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뜻이죠. 그죠? 그럴 때 y equal fx는 a 값에 관계없이, 그죠? 한 점 m과 n을 지난다. M 플러스 n을 구해라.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일단 a 값에 관계없이 이걸 지난다는 두 번째로 치고 우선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F circle G와 G circle F 같게 되도록 한번 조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 circle G는 뭡니까? G가 F에 들어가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A에다가 3x 플러스 4가 들어가고 플러스 B가 되고 G circle F는 이게 여기 들어가면 되죠. 3에다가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들어가고 더하기 4 하면 되죠. 그죠?
자, 이제 정리합니까? 마이너스 3ax가 되고 마이너스 4a가 되고 더하기 b가 되겠죠. 오른쪽은 마이너스 3ax가 되고 플러스 3b가 되고 더하기 4가 되겠죠. 자, 이거 없어집니까? 없어지고. 자, b가 있고 여기다 뭐 2b가 되죠. 2b가 되고 이게 2b가 되고 이게 넘어가니까 요 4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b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이제 뭐를 얘기했습니까? y equal fx 이거죠, 이거. 그죠? Fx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x가 되고 b 대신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런 식이 되겠죠. 그죠? 이 fx는 a 값에 관계없이 한 점을 지난다. 자, 이거는 있죠. 우리가 직선의 식을 구할 때 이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울기가 m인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죠? 뭐 많습니다. 이렇게. 근데 어느 한 점을 지나는 건 하나밖에 없죠. 그죠? 기울기가. 자, 이 점을 갖다가 pxy라고 한다면 이 p, 이걸 h를, a를, ap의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x-x1분의 y-y1. 그래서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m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y1은 m의 x-x1 해서 y는 m의 x-x1 더하기 y1 해서 이 직선은 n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를 지납니까? P를 지나게 돼 있죠. 이 P를 뭐라고 합니까? 정점이라고 합니다. 직선도 반드시 정점이 있죠. 그죠? 여러분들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합니까? A를 빼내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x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a x, 그죠? A 마이너스 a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a, 그렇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2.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가 바로 정점이 되죠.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가 되고 n도 마이너스 2가 돼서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된다는 뜻입니다. 정점이었습니다. 자, 이제 110번입니다. Fx가 2분의 1x 플러스 1이고 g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5입니다. 이 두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circle h의 x가 gx를 만족시킬 때 h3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요거 어떻게 됩니까? F의 hx가 gx가 되죠. 그죠? fhx는 뭡니까? 여기 2분의 1 hx가 되고, 그죠? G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가 되겠죠. 양변 2 곱해주면 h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0이 돼서 결국은 hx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이 되겠죠. 그죠? Hx. 여기다 뭐 대입합니까? 3 대입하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2 곱하기 9 더하기 8이죠. 그죠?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111번입니다. 자, 두 함수가 있습니다. fx는 x 플러스 a이고 gx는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x 마이너스 2, x가 2보다 적을 때, x의 제곱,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럴 때 f circle g의 0 더하기 g circle f의 0이 10이 되게 하는 상수 a를 구해라. 자, 이 문제는 주의 깊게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우선 자, 요걸 1번, 요걸 2번이라면 1번부터 해볼까요? 1번. 이건 FGA죠. 그죠? G0이죠. 그죠? G0은 얼마입니까? G0은 2보다 작으니까 요것도 0이 되죠. 마이너스 2가 되죠. F 마이너스 2가 되죠. 그죠? F 마이너스 2 뭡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제 2번이 문제입니다. 2번은 GF의 0인데 F의 0은 어떻게 됩니까? A가 되죠. 그죠? GA입니다. GA는 몇 가지로 나눕니까? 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A-2와 A제곱으로. A가 2보다 작을 때, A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GA, 그죠? 어떻게 됩니까? 요게 될 때가 있고 요게 될 때가 있죠. 그죠? 근데 우리 뭡니까? 두 개 더해서 10이 되는 거니까, 자, 첫 번째, 그죠? 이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A하고 뭐를 더합니까? A 마이너스 2하고 더하면 10이 되게 되죠. 그죠? 요거하고 두 번째 마이너스 2 플러스 A하고 A제곱하고 더하면 또 10이 되는 두 개 다 풀어봐야 됩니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2A는 14가 돼서 A는 얼마가 됩니까? 7이 되죠. 근데 A가 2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건 7이 될 수가 없죠. 그죠? 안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플러스 A 넘어가면 마이너스 12가 돼서 이거는 A 플러스 4, A 마이너스 3이 돼서 A가 마이너스 4등가 A가 3입니다. 마이너스 4는 안 되죠. 2보다 커야 되니까 3이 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A equal 3이 되는 겁니다. 이걸 만족하는 답은 A equal 3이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하는 거 잊지 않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